자, 레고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자, 내가 사실은 자, 여기 보시면 오늘은 사실 그냥 별 문제가 없이 흘러갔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좋아요가 천백 개가 나와버렸어, 주말에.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오늘도 영상을 찍는 겁니다. 어, 나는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지켜. 천 개가 나오는 영상은 반드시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을 거야. 폭락이 나오든 급등이 나오든 상관이 없어. 아무 일도 없어도 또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릴 거야. 이건 나와 여러분들과의 약속. 좋아요 천 개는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어드린다. 막 약속을 드릴게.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한테 좋아요를 눌러줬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는 거고, 어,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제가 오늘도 에이치엘비 영상은 굉장히 길었어. 어, 왜냐면 절대 쉽지 않을 거거든, 에이치엘비는. 어, 자, 그런데 내가 레고켐바이오도 말씀을 드려야지. 뭐 길진 않을 거예요. 자, 이 레고켐바이오도 똑같아. 어, 왜 그러냐면 지금 사실은 여러분들 이거를 확실하게 생각을 해요. 자, 일단 여기를 지지 반등한 자리야. 자, 우리 레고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고 시작해요. 알았죠? 그리고 내가 레고켐바이오 소식 있잖아. 정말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 다 남겨드리니까 여기 들어오세요. 에이치엘비든 A, 저 뭐 레고켐바이오든 내가 저 소식 나오는 거 바로바로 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내 의견이 뭐 실시간으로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듣고 싶으면 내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는 방법 간단하죠. 내가 링크 댓글에 남겨드리잖아. 굉장히 간단한 얘기예요. 어, 내한테 링크가 무슨 말인지 몰라. 문자 보내. 어, 이 얘기를 오래 길게 안 할게요. 나 전화도 안 하니까 알아서, 알아서 들어오시고. 자, 우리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딱 지금 보면 사실 쭉 나올 수 있는 자리인데 지금 여기서 얼만큼을 끌고 가느냐의 차이야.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있잖아. 여기 지금 반등의 힘이 딱 들어온 자리야. 여기 쉽게 못 깨요. 이거 아래로 깨고 내려가기 힘들어. 그렇지만 우리한테 약간 페이크를 줄 수 있다면, 이거 주봉이에요. 주봉상의 흐름상 실망 매물을 털고 올라갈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어. 그런데 그냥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 이런 사람들 있잖아. 자꾸 팔고 밑에서 더 사고 자꾸 그렇게 주식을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냥 올라가 버리면 여러분들 못 잡고 아쉽잖아. 자꾸 사고 팔고를 계속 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냥 갈 수도 있고 조정을 주고 갈 수도 있어. 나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줄 때 한 번 정도 여러분들이 단가 관리상 중간쯤에서 이런 곳에서 딱 한 번 정도 이 아래로 내려오면 한 번 물타주고, 요 정도는 내가 물타기로 허용해도 되는데 삼 차 매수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야, 여기서 일 차 매수 했는데 여기서 이 차 매수하고 여기서 더 내려갔는데 삼 차 매수 더 많이 들어가고 이랬다가 여기 아래로 깨져버리면 이거 장기가 올라오지도 못하고 죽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삼 차 매수를 이런 느낌으로 내가 이 차 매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약간의 흔들림 속에서 어, 이 차 매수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여력이 되면 하고, 아니면 그냥 보고 있으라는 거야. 자, 지금 레고켐바이오는 대시세예요. 이거를 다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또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역대급 거래량이 지난달에 들어왔어. 왜 들어왔겠어? 이 매물을 다 소화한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이대로 그냥 끝내버려요? 안 돼. 이거는 말이 안 돼. 과거에 여기도 봐봐. 이것도 지금 과거에도 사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 여기도 컸던 상승이야. 근데 여기서 거래량 실리다가 월봉 거래량 이렇게 들어와 버리잖아. 굉장히 사실은 큰 거 들어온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냥 이게 끝나지 않고 이 월봉상 이렇게까지 갔다고 사실은. 자, 한 번 더 이렇게 탁 하고 여기서 깨트려 버렸어. 근데 이때는 바이오 분위기가 워낙 좋았죠. 이십 년도니까. 자, 그런데도 이렇게 깨졌죠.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야, 이십 년도 이놈도 매집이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이제가 되니까. 어. 왜 한미반도체 봐봐. 한미반도체 보시면 과거에도 이렇게 지금 상승하기 전에 이런 상승들이 있었단 말이야. 이거 매집이라는 게 주가가 이만큼 올라버리면 증명이 되잖아. 이것도 매집이에요, 다. 자, 레고켐바이오도 분명히 지금 더 가야 된다고. 근데 월봉상 지금 큰 시세가 한번 나왔고, 사실 이게 월봉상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있죠. 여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음봉이 나오고, 사실 이게 오면서 이게 또 한번 반등자리 갖고 한 두세, 두 달 뒤에 이렇게 가는 게 사실은 굉장히 이상적인 그림인데, 지금 아, 레고켐바이오는 사실 그런 걸 생각할 겨를이 있는 게 아니야. 뭐 방산이나 반도체 같은 구조적인 성장을 하는 업, 업체, 업종들은 오르고 조정 지나가고 또 오르고 이렇게 가는데, 이런 바이오들은 한 번 힘을 줄 때 간다고. 이슈가 굉장히 많이 몰려 있을 때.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 신제품을 발표하잖아. 이 에이에이씨알에서. 그게 이번 주 금요일에 있다고요. 그러면 그 이후에 실망 매물을 받아갈 자리를 가져갈 수 있어. 그러다가 계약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레고켐바이오는 큰 건이 하나 분명히 나올 거야. 절대로 작은 건이 아니라 큰 건이 나올 거예요. 지금 이 왜 이 분위기가 어떠냐면, 지금 에이디씨 항체 관련해가지고 지금 임상을 하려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글로벌 제약사들이. 그런데 지금 실제로 얀센도 뭐 그렇고 뭐 머크도 그렇고 굉장히 큰 제약사들이 에이디씨 하는 기업들을 계속해서 인수해 간다고. 왜냐하면 계속 돈이 필요하잖아. 임상을 하려고 그러면 이게 지금 신규적인 기술이고 임상하려고 하면 돈이 필요한데, 지금 그래도 레고켐바이오는 오리온이라는 빵빵한 지원군을 업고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에 기술 수출을 하고 이런 쪽의 플랫폼으로 갈 수 있지만 실제로 이 회사가 넘어가고 뭐 어디서 뭐 그 뭐 이런 데서 뭐 합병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는 굉장히 좋은 플랫폼 회사로 실적이 꾸준하게 나오는 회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중장기 랠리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막 이렇게 간다 하는 것보다는 조금 이런 구간을 거쳐가는 게 더 좋아요. 왜? 한 달 동안 이게 나왔잖아. 그럼 다음 월봉이 또 크게 쓸 수도 있어. 결국은 문제가 없는 단계까지 와가지고 지금부터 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겁내고 이럴 단계가 아니라 약간의 조정, 약간의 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그냥 견디고 지금 가는 거야, 이제부터는. 자, 이것도 엄청난 매집이에요. 이 신고가 매집이 과거 매물을 소화하는 매집이고, 여기에 상승이 있으면 여기에 탄 개미들이 있잖아. 우리도 여기서 다 탔잖아. 그러다 보니까 너희들 차익 실현도 해. 물린 사람은 손절도 해. 어, 지금 안 보낼 거야. 어, 지루하게 해주는 거지. 하지만 계속 갈 수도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고켐바이오는 장기적으로 생각보다 괜찮은 종목인 거예요. 알았죠? 내가 오늘 레고켐바이오 요 정도 하고 정리하고, 오늘 뭐 일 퍼센트 정도 내린 부분이고, 아직은 지지선이 지금 여기도 보시면 여기 매물대 지지선 이게 올라가고 이동평균선 지지선이 여기 다 깔려있기 때문에 쉽사리 여기를 뚫고 내려오지 못하는데, 여기를 뚫고 내려온다 그러면 한번 접었다 가는구나, 요 정도 생각하세요. 알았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우리 레고켐바이오 어제도 좋아요 천 개가 나왔기 때문에 내가 오늘 또 별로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또 찍어드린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야 내일도 내 레고켐바이오 영상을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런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